네, 안녕하세요. 은혜입니다. 오늘은 어, 마크 정품 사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친구한테 계속 카톡이 오네요. 우선 이 플레이스토어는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들어가 줍니다. 어, 그리고 어, 그리고 어, 폰이 빠르신 분들은 여기 어디냐 게임에 들어가 주시고 어, 이 인기 유료 하시 들어가시면 되고요. 느리신 분들은 좀 그리시더라도 여기서 마인크래프트라고 치시고 마인크래프트라고 치시고 이 데모판이요. 그냥 저는 띄어서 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마인크래프트라고 치시면 찾아보시면 좀 기다리시면 여기서 어? 그러면 어머니 푸셔서 그러기 때문에 아우 눌리는 여기 들어가시고 게임 음, 기다리신 다음 여기 여기 여기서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이라고 써진 곳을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 구입을 해놨기 때문에 그리고는 만약에 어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저는 네, 하시고 여기서 구입, 저 이미 구입을 해놨기 때문에 십팔 세 이상인 분들은 어, 이 카드를 신용카드를 만들어서 다운받으시면 되고, 그러면 저는 정품, 정품이기 때문에 정품이 좋죠. 복도를 했어요. 어, 왜 내가 이거 정품이 좋죠. 복도를 했어요.
어, 저도 옛날까지는 복도를 썼었는데 이젠 복도를 쓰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설치가 완료되면은 어, 저절로 이제 없어지면서 이게 하고 있어요. 저는 이게 설치되면은 어, 저는 루팅을 해놨기 때문에 빠르고요. 느리신 분들은 루팅을 하시거나 아니면 좋은 폰으로 바꾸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좋겠죠. 그리고 루팅을 하시면 어, 렉도 줄어들고요. 하시는 게, 어, 뭐, 뭐인 거야? 됐다. 설치 완료. 그리고 어, 저는, 저는 여기로 옮겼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그, 그네였고요. 다음 시간에.